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진행하는 코스피에 대해 말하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경기 침체가 확실하다고 말하는데 왜 코스피는 자꾸만 상승하는 것일까? 이것에 대해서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의 가격 차트를 나타내게 됐어요. 코스피는 이천이십일 년 공팔월에서부터 고점이 낮아지게 되는 하락 추세가 진행되어 왔죠. 근데 참 희한하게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 하락 추세선을 뚫었다가 다시 밀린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여기를 다시 여기까지 올라섰어요. 즉 현재 세계은행을 비롯한 유명한 사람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미국 경기 침체가 확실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중이죠. 그렇다면 코스피는 하락 추세가 계속되어야 되는데 왜 이천이십이 년도에 얘를 뚫었었고, 그리고 얘가 일시적인 반등이 너무 과하게 진행된 것이었다라고 주장하기 위해서는 얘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야지 되는데 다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올라서고 있는 중이고, 그것도 외국인의 매수세에 의해서 올라서고 있는 중이죠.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경제, 대한민국 경제 침체가 확실하다면 코스피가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왜 하락 추세선을 뚫었다가 밀렸다가 다시 딛고 올라서는 것일까? 여기에 코스피의 수명 주기를 녹색선으로 나타나게 됐어요. 제일 밑에서부터 태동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구성이 되게 되고, 태동기를 넘어서게 되면 쇠퇴기까지의 상승생애가 진행이 되게 되고, 쇠퇴기에 도착하면 새로운 생애를 만들기 위해서 출발했었던 태동기로 귀향하는 윤회 과정이라는 게 진행이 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코스피의 흐름을 보게 되면 코스피는 이천이십 년도에 이와 같이 일 차 상승생애가 진행이 됐어요. 여기에 붉은 선으로 나타난 게 역사적 평균 속도를 의미하는 경유지가 되게 돼요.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 공팔월서부터 휴지기가 진행이 되게 됐죠. 휴지기 이후에 지금 얘가 돌아서고 있는 중이에요. 즉 얘가 코스피가 향후에 이 태동기를 다시 넘어서게 되면 이 차 상승생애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경제 침체가 확실하다면 코스피가 지금 정도까지의 반등을 만들고 다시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로 올라가는 게 코스피만 그런 것이 아닌 글로벌 금융시장에 연동되어서 글로벌 금융시장 전체가 이와 같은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미국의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를 모두 포괄하는 미국의 종합주가지수 개념인 뉴욕 종합주가지수를 나타내게 됐어요. 밑에는 대한민국 코스피죠. 뉴욕 종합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서부터 시월 초까지 하락세가 진행이 되게 됐고, 대한민국 금융시장도 이에 연동되어서 하락세가 진행이 되게 됐죠. 뉴욕 종합이 시월서부터 상승세가 강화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하락폭의 중단선을 넘어섰고, 코스피도 이에 연동되어서 상승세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물론 뉴욕 종합보다는 상승세가 좀 약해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일월서부터 진행되고 있는 코스피의 상승세가 단순히 반등이라고 말하기에는 글로벌 금융시장 자체가 연동돼서 움직이고 있고, 글로벌 금융시장은 코스피보다 더 강하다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경제, 대한민국 경제 침체가 확실하다는데 왜 코스피도 그렇고 주요한 국가들의 주가 지수가 상승하는 것일까요? 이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상세히 살펴보게 되면 여기에 파란 선으로 나타난 게 미국의 실업률이고 여기가 주식시장이에요. 실업률이 낮아지게 되어 경제가 좋아지게 되어 주식시장 이 기간에 시차 없이 상승하게 되죠. 미국 경제가 좋아지면서 실업률 낮아지게 되면 주식시장 상승했어요. 이천십구 년까지 이러한 현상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천십구 년 이후에 현재까지 보게 되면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실업률이 상승하게 되면 경제가 안 좋아져요. 주식시장 하락해요. 실업률이 계속해서 개선되면서 좋아지게 돼요. 주식시장이 상승해요. 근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됐죠. 이천이십이 년 공일월서부터 미국의 고물가 때문에 미국이 장기 경기 침체에 빠질지도 모른다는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가 확산됐고 이에 따라서 실업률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더 낮아지게 되는데, 그러면 주식시장이 상승했어야 되는데 하락했다가 뒤늦게서야 지금 상승으로 그동안에 이천이십이 년 하락폭을 회복하면서 뉴욕 종합은 이천이십이 년 하락폭의 절반 수준까지, 코스피는 아직 절반 수준을 회복을 못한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즉 이와 같은 현상을 만든 원인이 고물가로 인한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스태그플레이션 공포였지만 고물가로 경기 침체가 진행된다는 게 핵심인데, 경기 침체가 진행 중이다 라고 말하려면 실업률이 적어도 오 퍼센트를 넘어서 십 퍼센트까지 솟구쳐야 되는데 미국의 실업률은 삼 점 오 퍼센트, 즉 실업률이 낮아지게 되면 주식시장은 상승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돌아섰을 뿐이 없는 것이고, 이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변동성을 만드는 주체인 핫머니의 포지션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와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서부터 십이월까지 주요한 금융상품들이 하락할 경우에 돈을 벌겠다는 선물 매도 포지션을 구축하기 시작했고, 핫머니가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서부터 유월까지 선물 매도 포지션의 수익 실현 기간을 시작하게 되면서 주요한 금융상품들은 하락시켰고, 이 기간에 반대로 미달러 선물, 미달러 환율은 상승시켰어요. 돈의 가치가 상승하게 되니까 돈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주식시장, 채권시장 모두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죠. 그리고 유월 말서부터 더 이상 추가로 폭락을 안 만들고, 아까 봤다시피 실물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 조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향후에 상승할 것에 베팅하는 선물 매수 포지션을 구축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서부터 선물 매수 포지션의 수익 실현 기간이 진행되고 미달러 선물 환율은 이와 같이 같은 기간에 반대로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죠. 그래서 정리하면 뭐예요? 지금은 존재하지 않았었던 스태그플레이션 공포를 핫머니가 너무 과도하게 글로벌 금융시장을 하락시켜놨다. 그래서 이들은 이와 같이 지금 주요한 금융상품들이 상승할 경우에 돈을 벌겠다. 반대로 미달러 환율이 하락하면 돈을 벌겠다는 포지션을 갖춰놨고 그것에 수익 실현 기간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자료를 통해서 좀 더 쉽게 눈으로 확인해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이 경기 침체가 확실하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폭락하고 코스피도 폭락해야 되는데 왜 상승하는가? 이천이십이 년 공일월에서 공유월까지 폭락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주목할 필요가 있죠. 미달러 선물과 옵션 시장이에요. 옵션은 일 개월마다 만기가 진행되게 되고 선물은 삼 개월마다 만기가 진행되게 돼요. 옵션 시장의 투기자금과 선물 시장의 투기자금이 글로벌 금융시장 코스피를 폭락시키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위로 올라가면서 하방 베팅 포지션을 구축해 줘야 돼요. 근데 다 지우고 다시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금융시장이 경기 침체가 확실하기 때문에 폭락해야 된다. 근데 모양이 얘네가 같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고 얘는 이 모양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과도했었던 폭락 이후에 아까 봤었던 지금 진행되고 있는 요 포지션 그대로 진행이 되게 됐고, 저희는 이천이십 년 공삼월 십삼일 저희 유튜브 채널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접속하게 되면 가운데 자동 플레이되는 영상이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폭락할 때예요. 그때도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통해서 지금 포지션이 요와 같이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일이 끝난 다음에 코스피를 포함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상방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공유를 했었고 이 년 뒤에 똑같이 저희는 공유를 해오고 있는 것이죠. 저희는 유튜브 채널에다가 선 분석 결과 영상 제시, 그 다음에 그 시간이 경과되면서 수개월 전에 남겨놓은 분석 결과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지 그와 같은 선 분석 결과 제시 후 검증의 방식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레퍼런스를 수년간 계속해서 남겨왔다는 것, 언제든지 찾아볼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지금 이와 같은 조건이 아니다. 그리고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경기 침체로 금융시장이 하락할 수뿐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미국 경제가 개선세가 진행될 때 과도한 수준까지 하락 속도가 이천이십 년 공삼월과 같은 수준으로 폭락하는 것을 미리 경험을 해놨다. 그러니까 얘가 돌아서는 것이고, 포지션상으로는 이와 같이 미달러는 선물 매도 포지션, 미달러의 단위로 가치가 측정되는 금융상품은 선물 매수 포지션이 핫머니가 구축해서 진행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미달러라는 것도 미달러의 수명 주기를 보게 되면 이 쇠퇴기까지 얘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공구월에 들어갔었어요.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미국의 실업률이 오 퍼센트가 넘어야 돼요. 지금 삼 점 오 퍼센트죠. 여기에 들어가지가 않는 거죠. 따라서 얘가 지금 꺾여져 내려올 수뿐이 없고, 핫머니도 이러한 이유 때문에 미달러가 향후에 하락할 경우에 돈을 벌게 되는 선물 매도 포지션을 진행할 수뿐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코스피 미달러가 이와 같이 약세로 전환되게 돼요. 여기 연두색 선을 주목해야 되겠죠. 얘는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에요. 미달러가 약세 전환됨에 따라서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이와 같이 내려가게 돼요. 즉 달리 표현하면 원화 가치가 강세를 나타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가 올라가게 되죠. 외국인들은 달러를 한국에 가져와갖고 원화로 환전한 다음에 얘를 대형주를 사거나 이제 선물 옵션 시장에다가 투자를 하게 돼요. 원화 가치가 강세를 나타나게 되면 이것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수익이 발생되기 때문에 삼성전자 대형주가 올라가게 돼요. 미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원화 가치 강세 현상이 진행되게 되는데, 얘가 지금 일월 이일 날 공유를 드렸었던 거죠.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빠지는 중이었어요. 그때도 공유를 했다시피 올라갈 수뿐이 없다는 것, 우리는 이미 이 분석 결과에 대한 결과를 지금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오늘 내용 마치기로 하겠고, 이천이십삼 년 경기 침체가 확실하다는데 코스피를 포함한 글로벌 금융시장이 올라가는 이유, 이와 같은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 및 금융지표에 대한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누구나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자료 이용 방법에 관련돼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 접속하게 되면 여기에 커뮤니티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주 중에 블로그를 통해서 공유드리는 경제지표의 인과 분석 내용들 포스팅한 것들을 여기에다 링크 값을 걸어드리게 돼요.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는 녹색 검색창에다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 첫 번째 나오게 되는 우리가 사는 세상 바로 보기라는 블로그에 저희가 주 중에 경제지표 인과 분석으로 주요한 경제 및 금융 현상들을 간략히 분석한 내용들을 공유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에 돌아오게 되면 유튜브 채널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우측 상단에 이 화면을 보게 되면 여기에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도 링크가 되어져 있죠. 그래서 얘를 클릭하게 되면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카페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좌측 메뉴에서 이 나눔통에 영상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이라는 곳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곳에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되지 않은 좀 더 포괄적이고 깊은 이야기를 다룬 경제지표의 인과 분석 이야기들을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